에프씨 서울과 수원에프씨의 십팔 라운드 Post Match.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장현정이고요. 이번에도 현영민, 이명철 위원과 함께합니다. 서울과 에프씨, 수원에프씨의 시즌 두 번째 만남은 스코어 삼 대 영으로 서울의 홈 오 년, 오 연패를 말끔히 지워냈습니다. 그럼 가장 먼저 저희가 사과의 말씀을 올립니다. 죄송합니다. 네, 현영민 해설위원과 제가 오늘도 실패했고 오늘 스코어는 맞히지 못했지만 그래도 서울의 승리를 예측하셨어요.
네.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 아, 에프씨 서울에 대한 믿음이 필요하다.
네.
네, 라는 교훈을 두 분께
<laughs>
네.
좀 드리고, 예, 에프씨 서울이 저는 그래도 이번에 반등하지 않을까 저는 예상을 했는데 역시 맞대결의 상성을 잘 이어가면서 드디어 갈증이 있었던 홈경기에서의 승리를 서울이 쟁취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걸개가 더 반가울 것 같습니다. 그대들이 가는 길 우리가 지켜주리라. 아, 정말 오늘 수호신이 지켜줬고요. 서로가 서로를 돕고 지키는 관계였습니다. 어떻게 보셨나요?
네, 오늘도 뭐 이만 오천 지금 백오십칠 명의 관중들이 서울이 지금 홈 오 연패인 중에도 불구하고 많이 찾아주셨거든요.
네.
아, 서울이 수원을 상대로 오늘도 자비 없이 네, 삼 대 영의 압승을 거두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와, 정말 무자비한 오 연패 탈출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 경기로 에프씨 서울은 역대 수원에프씨전 모든 경기에서 득점을 성공합니다. 어, 열여섯 경기에서 마흔한 개의 골, 그러니까, 어, 마흔한 개의 골 이상이 이제 기록이 됐고요. 경기당 거의 세 골 가까운 숫자로 이제 경기에 골을 넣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정말 그것에 대한 보답이 되는 것처럼 서울 팬들의 뜨거운 함성이 들리는데, 어, 오늘도 슈스대 끝까지 수호신 분들이 지켜주실 것 같아요.
네, 지금 뭐 경기 마치고 이제 비가 막 내리기 시작했거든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팬분들이 아직도 그라운드에 남아서 서울 선수들에게 좀 격려를 많이 해주고 계시네요. 네.
네, 오늘 정말 마지막 윌리안 선수의 골까지 정말 어느 하나, 어, 버릴 것 없는 장면들이 나왔습니다. 그럼 골 장면 영상으로 함께 만나보시죠.
기본적으로는 역시 에프씨 서울이 시작할 때 나왔던 코너킥 기회를 잘 살렸던 이 골 장면이 굉장히 주요했습니다. 아무래도 수원에프씨의 선수들은 선수들 간의 경합 상황에 문제가 없었는지를 항의했던 것 같은데 문제없이 골이 인정이 되면서 박성훈 선수의 K리그 데뷔골이 이 첫 번째 골에서 터지게 됐고요. 뒤이은 두 번째 상황 역시 에프씨 서울이 일 대 영 리드를 후반전 무난하게 끌고 가다가 아 여기서 아마 팬들은 승리를 직감했을 겁니다. 뒷공간 그리고 교체 투입된 강성진의 마무리. 자, 린가드와 강성진이 중계를 맡아주신 박문성 해설위원님의 말씀에 따라서 예, 투톱의 false nine, 더블 false nine을 구성을 했는데 린가드가 흘려주고 강성진의 마무리까지 깔끔하게 서울이 쐐기골을 득점을 하면서 아, 후반전 더 절대적인 리드를 점하게 됐고요. 그리고 마지막 마찬가지로 김기동 감독의 교체 투입이 통했습니다. 자, 윌리안 선수가 추가 시간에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오른발 추가골을 터뜨렸는데요. 지난 울산 원정에 이어서 오늘도 에프씨 서울 김기동 감독의 기동 매직이 교체를 통해서 정확하게 들어맞는 장면이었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이렇게 세 골 모두 정말 화려했고요. 오늘 선수들이 이제 기다리고 있는데 첫 골과 두 번째 골의 주인공이죠. 박성훈, 강성진 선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음, 축하해.
네, 네, 옆쪽으로 와주시고요. 이렇게 오늘도 기분 좋게 두 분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게 됩니다. 가장 먼저 소감부터 들어볼게요. 소감, 경기 마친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어, 일단 홈 리그 홈 오 연패였는데 그걸 끊어내게 돼서 일단 다행이고, 그동안 조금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제 조금이나마 이제 보답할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어, 저도 마찬가지로 팀이 이제 홈에서 최근에 승리가 없었는데 이렇게 이길 수 있어서 좋고, 또 성훈이가 중학교 때부터 저랑 같이 했는데 상암에서 저보다 먼저 골 넣어가지고 또 친구가 느니까 저도 이렇게 넣게 된 것 같아서 성훈이한테도 고맙고 이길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어.
네, 오늘 그 경쟁심이 골로 이어진 것 같나요?
아무래도 조금 더 동기부여가 됐, 아무래도 수비수인데 저보다 먼저 골을 넣으니까 좀 더 끌어올르더라고요.
네, 좋습니다. 오늘 두 분 모두 첫 번째 골입니다. 시즌 첫 번째 골이고 데뷔골이었는데 어, 이 무게가 정말 남다를 것 같아요. 가족분들이 혹시 지금 지켜보고 계신가요? 네. 가족분들이 지켜보고 계신가요?
아마 저쪽에서 지켜보고 있을 텐데 저도 저보다 아마 조금 더 고생한 것 같아요. 엄마 아빠도 초등학교 때부터 뒷바라지 해주시면서 그래도 오늘 골 넣으면서 조금이나 보답한 것 같아서 정말 기쁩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다시 봐도 질리지 않을 두 선수들의 골 장면 직접 보면서 우리 선수들의 입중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보여주시죠.
이 상황에 대해서 코멘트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박성훈 선수가 여기서 어, 크로스가 좀 잘 날아왔을 때 골이라고 직감을 했는지가 좀 궁금한데요.
어, 일단 앞에 누가 점프, 권경원 형이 점프를 뛰어서 골이 안 보였어요. 그래서 머리를 맞으면서 어깨 맞으면서 들어간 것 같은데 그것도 운이 오늘 되는 날 같습니다.
아, 정말 되는 날이었던 두 선수의 날이었는데 아, 그러면 이제 두 번째 골 연이어 보면서 어, 영상 함께 만나보시죠.
아, 그거 전에 강성진 선수가 박성훈 선수 골에 대해서 평가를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저는 멋있긴 한데 방금 저는 머리로 넣은 줄 알았거든요.
얼마나 멋있었는지. 네.
벤치에서 봤을 때.
아, <laughs> 어깨.
근데 어깨였으니까 운이 좋았네요. 근데 운도 실력이니까 이제 평소에 연습 많이 한 거니까 성훈이가.
그렇죠. 예. 아유, 예.
그럼 이제 박성훈 선수가 공격을 준비하셔야 됩니다. 강성진 선수 골 보면서 영상으로 만나보시죠. 네, 골 장면 한번 설명해 주실까요?
어, 우선 볼이 넘어올 줄 처음엔 몰랐는데 이제 린가드 선수가 저렇게 흘리는 동작을 저도 한 번에 예측하지 못했는데 또 좋게 흘려줘서 또 볼이 흘렀고 이제 골대로 잘 뛰어가다 보니까 몸싸움도 이겨낼 수 있었던 것 같고 그래서 운 좋게 또 들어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아마 성진이가 저보다 운이 더 좋은 것 같아요. 딱 보니까 제, <laughs> 제 골보다 성진이 운이 더 좋았던 것 같고, 네, 운이, 운이, 운이 다 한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럼 오늘 두 골 모두 다 운이 따라서. 아, 아.
네, 어깨에 운이 있었고요. 린가드 선수가 흘려줬던 운이 있었던 건가요?
네, 그런 것 같네요.
네, 운 대결에서 두 분 모두 이겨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두 분 오늘 경기 보시면서 정말 핫했잖아요. 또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은데요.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한 삼 년 전에 에프씨 서울 강의 간 거 기억해요? 강성진 선수?
네, 네.
그때 쟤랑 나눴던 이야기가 정말 프로 무대에서 잘해서 유럽 무대 진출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그게 저는 아직도 기억에 남는데 본인이 앞으로에 대해 있어서 목표에서도 다시 한번 예, 팬분들에게 좀 한번 설명해 주시죠.
어, 항상 저도 여기 상암에서도 그렇고 홈 원정 다니면서 서울에서 우선 좋은 활약하고 부족한 거 잘 채워나가다 보면은 또 이렇게 좋은 기회가 왔을 때 도전할 수 있는데 아직은 더 열심히 하고 준비해서 많이 보여줘야 된다고 생각해서 꿈은 변함없는 것 같습니다. 그 명강의 듣던 시절하고.
아.
어, 아, 좋습니다.
<laughs> 네, 역시 현희원님의 명강의가 잘 강성진 선수에게 전해지지
<laughs>
아, 예, 예.
않았나 싶고요. 저는 이제 박성훈 선수에게 여쭤보고 싶은데 서울 팬분들은 박성훈 선수가 경기를 뛸 때마다 사실 굉장히 어린 나이인데도 불구하고 침착하게 경기를 하고 센터백으로서 전혀 긴장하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서 팬분들이 굉장히 신기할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혹시 박성훈 선수는 데뷔 초에 뭔가 기회를 잡았을 때 긴장한 어떤 에피소드가 있었는지, 얼마나 좀 떨지 않고 경기에 임했는지 이런 그때 당시 심정을 좀 여쭤보고 싶은데요.
어, 일단 어, 개인적인 목표보다는 팀이 그때 힘들었기 때문에 팀이 잘 되는 방향으로 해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었고요. 그냥 팀만 생각하고 하니까 좀 더 좋은 방향으로 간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저 김주성 선수 부상으로 좀 빠져 있잖아요.
네.
지금 상태가 좀 어느 정도까지 지금 올라왔나요?
이제 곧 복귀할 것 같은데.
아, 그래요?
네.
뭐 어떻게 경쟁은 충분히 뭐 본인이 조금 더 쉬어도 괜찮다, 주성이 형.
네.
나한테 맡겨라. 지금 이 분위기 좋은 경기력을 좀 끌고 나가겠다. 김주성 선수한테 좀 포부 한마디. 예, 예.
포부 한마디요? 어,
중앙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어.
예, 예. 한마디 좀 시원하게.
일단 오늘 무실점에서 몸 백 퍼센트 될 때까지 조금 더 쉬어도 <laughs> 조금 더 쉬고 와셔도 팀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아, 예.
네, 좋습니다. 이제 그러면 김기동 감독님이 지난 경기 때 라커룸에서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 횡패스, 백패스 하지 말고 그냥 직선적으로 앞으로 나가라. 그러면 오늘은 그것이 어느 정도 통했고 또 오늘은 어떤 얘기 해주시던가요?
어, 아무래도 감독님 항상 저는 저한테는 특별히 더 공격수다 보니까 좀 더 저돌적이고 앞으로 밀고 가고 좋은 패스든 좋은 크로스든 좋은 슈팅이든 많이 할 수 있는 거를 요구하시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저도 더 공격적으로 하려고 생각하게 되는 것 같고 계속해서 저한테 이제 좀 공격적으로 하라고 압박해 주시는 게 저 제가 좀 더 직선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인 것 같아요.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두 경기 연속으로 린가드 선수가 주장 완장을 차고 왔습니다. 어, 선수들에게는 어떤 얘기를 해주고 또 어떤 주장인가요? 박성훈 선수?
어, 일단 되게 큰 선수고 본받아야 할 점이 되게 많은 선수고 큰 무대에서 뛰었기 때문에 정말 보고 배울 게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은 걸 보고 배우고 있습니다.
네. 어, 어떤 주장이에요?
강성진 선수가 네, 어떻게 느끼긴지.
어떤 주장? 네. 주장으로서,
린가드 선수요?
네.
예, 린가드 선수.
저 항상 팀에 에너지를 불어넣어주고 긍정적이고 뭔가 좀 더 활기 넣어서 재밌게 할 수 있게끔 압박감보다는 더 편하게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어.
어.
네, 라커룸 영상을 보니까요. 그 바디랭귀지까지 쓰면서 선수들이랑 소통하는 <laughs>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었는데 사실 외국인 선수가 그렇게까지 하기는 쉽지는 않은 일이잖아요. 특히나 강성진 선수랑은 어떤 소통을 하셨나요?
저한테 방금 제가 말한 대로 저한테 항상 재밌게 하고 즐기는 게 중요하다고, 힘들 때든 팀이든 개인적으로 어려운 상황에서 항상 웃으면서 할 수 있어야 된다고 항상 웃으라고.
기성용 선수가 돌아와도 <laughs> 주장은 린가드다.
네.
강성진 선수는. 예.
아니, 그래도 팀의 주장 기둥은 성용이 형이니까.
어.
네.
아, 그렇죠. 예, 예.
린가드도 아마 성용이 형하고 둘이 같이 잘 보조하면은 더 좋지 않을까.
예. 예. 아, 그렇죠. 예.
<laughs> 현영민 해설위원 의문의 일 패 당하신 것 같은데요.
예, 아니 뭐 기성용 선수가 지금 이걸 이곳에서 지금 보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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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좀 뭐 보면서도 기성용 선수가 또 워낙 팀의 중심이다 보니까 린가드 선수 임시 주장 맡고 기성용 선수 돌아오면 시너지 효과가 잘 날 것 같습니다.
네.
예.
아, 네.
네, 기성용 선수가 본다면 굉장히 뿌듯해하시지 않을까.
예, 예, 기성용 선수가 이걸 보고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예.
<laughs>
네, 좋습니다. 그리고 지난 경기 이제 울산 원정 때 승점 일 점, 정말 소중한 일 점을 땄습니다. 오늘 승점 삼 점은 남은 하반기에 어떠한 영향을 좀 끼칠까요? 어, 어느 정도로 중요할까요?
어, 일단 이번 오 연패를 끄는 이후로 일단 승을 계속 쌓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많은 팬분들 오셔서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있기 때문에 더 승을 해서 상위권으로 갈 수 있는 목표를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두 분 올 시즌 이제 좋은 모습을 더 보여주실 텐데 어, 이번 시즌 남은 시즌에 대한 각오 한번 들어볼까요? 강성진 선수?
우선 당연히 최대한 많은 승리를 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 계속 최근 몇 년간 저희 팀이 하위 스플릿에 있었으니까 올해는 꼭 지금부터 계속 좋은 흐름을 타서 꼭 상위 스플릿으로 갈 수 있도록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박성훈 선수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일단 개인적인 목표는 리그 열 경기를 뛰는 거였는데 그거는 오늘로 딱 채워진 것 같고, 일단 개인적인 목표를 이뤘기 때문에 일단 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다시 준비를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리고 두 분 보내드리기 전에요. 팬분들이 진짜 많이 궁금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요즘 엠비티아이를 그렇게 물어보는데 강성진 선수, 박성훈 선수 엠비티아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네. 어, 노코멘트 안 돼요?
어, <laughs> 네.
어, 노코멘트 해도 되죠. 예. 저 노코멘트 대신 이 질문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지난 몇 년 전에 우리 호날두 초청 왔어서 이곳에서 경기를 안 뛰었잖아요.
아하.
근데 지금 또 호날두가 왔잖아요. 그 호날두에 대해서는 좀 어떤 느낌? 오늘도 안 나왔잖아요.
네.
호날두는 어떤 선수인가요?
저도 이제 운동할 때부터 이름 부를 때마다 낯설긴 한데 어, 워낙 지금 적응 잘 하고 있는 것 같고 가진 것도 능력도 좋은 선수인 것 같아서 아마 팀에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저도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기대는 되는데 또 경쟁 공격수로서 경쟁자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경쟁도 저도 하면 저한테 더 힘이 되는 부분도 있고 또 같이 뛰게 되면은 좋은 파트너도 되니까 선의의 경쟁을 펼쳐야죠.
음. 아, 그렇죠. 예.
네, 좋습니다. 그럼 박성훈 선수도 노코멘트인가요?
저는 아이에스에프피예요.
오, <laughs> 의문의 일 패입니다 또. <laughs> 네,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여러 가지 또 디테일한 부분을 궁금해하시고, 그리고 아 정말 마지막으로 수호신 분들이 오랫동안 기다려 오셨습니다. 오늘의 승리 어, 보답을 한 것 같은데 어, 저기 성진아 믿어라는 네, 어, 플래카드도 보이고요. 팬분들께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우선 항상 이렇게 홈이든 원정이든 같이 이렇게 골대 뒤에서 응원 많이 해주시는데 좀 더 많은 승리로 보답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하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네, 박성훈 선수도 마지막으로 짧게 부탁드립니다.
네, 정말 큰 응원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형들도 이제 팬들 뒤에서 응원해 주시는 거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개인적으로는 팀에 쓸모 있는 선수가 되기 위해서 좀 더 노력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 정말 오랜 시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인터뷰 고맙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아 이렇게 또 듀오가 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네.
어, 강성훈 선수, 박성진 선수는 어우, 지금도 정말 많은 응원을 또 받고 있고, 예, 지금 구단에서도 이제 사진을 좀 찍고 있는데 여러모로 이제 오늘 같이 또 골을 기록했고 서로가 서로의 골을 운이라고 평가한,
<laughs> 네. 네. 그쵸.
예.
예, 그런 듀오로서도 오늘 좀 뭔가 이야기가 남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운 듀오, 럭키 듀오라고 보면 될까요?
럭키 듀오. 네.
<laughs>
이 두 선수 모두 이곳에서 먼저 뭐 선배들의 경기하는 이 볼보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이
<laughs>
네.
프로 무대를 직접 밟았잖아요. 예, 그래서 서울이 자랑하는 오산고 유스 선수들이 계속해서 좀 잘 발굴돼가지고 아주 서울에는 또 좀 큰 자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볼보이를 하는 후배들한테도 오늘 정말 경기가 아, 나 형들처럼 되고 싶다라는 정말 귀감이 되는 경기였을 것 같아요.
아, 그렇죠. 네.
맞습니다. 특히 뭐 오늘 교체 출전한 이 강주혁 선수도 오산고에서 굉장히 큰 기대를 받는 유망주로 저도 어, 되게 많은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
오늘 또 교체 출전을 했고 계속해서 기회를 좀 잡고 있는데 오산고에 또 재능 있는 선수들이 굉장히 많고 조금씩 그 선수들이 김기동 감독의 선택을 받으면서 서울월드컵 경기장 에프씨 서울의 경기에서 기회를 잡고 있기 때문에 어린 유망주들의 기회들, 그 출전들 계속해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 그라운드 밖에도 많은 분들 아직 계셔가지고 저희도 좀
와,
네.
퇴근이 더욱 네, 늦어질 것 같아요.
네.
예.
<laughs> 아, 근데 오늘은 네,
오늘 축제죠. 예,
그렇죠.
그렇죠.
즐기셔야죠. 예.
오늘은 북측 광장이 정말 가득 메워지고 선수들이 이제 가는 버스 안에서도 정말 많은 팬분들이 기다려주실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경기 분석 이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경기 초반을 공격적으로 끌고 가던 계속해서 서울이 전반 이십일 분 만에 골망을 드디어 흔들었습니다. 다름 아닌 박성훈 선수, 저희가 만나봤던 박성훈 선수의 프로 데뷔골이었죠. 네, 정말 데뷔골 하면은 좀 현영민 위원도 어느 정도 골을 또 넣으신 <laughs> 수비수잖아요.
네, 아주 많이는 아닌데 아 뭐 데뷔골에서 여기서 또 아주 중요한 순간에 또 본인의 이제 K리그 데뷔골이잖아요.
네. 네.
아주 저- 더군다나 이제 디펜스가 무실점도 중요하지만 공격에서 득점 올릴 수 있는 포인트는 바로 세트피스거든요. 아주 본인이 뭐 유스 시절 때도 세트피스 가담해서 공격에서의 득점이 많았던 선수인데 오늘 프로 무대에서 아주 중요한 무대에서 또 중요한 경기에서 에, K리그 데뷔골을 터뜨린 박성훈 선수를 좀 축하해주고 싶습니다.
네, 정말 어, 골망 앞에서 뭐 저렇게 머리를 어, 정말 백 퍼센트 자신감을 가지고 넣을 수 있는 게 정말 그 선수만의 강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어쨌든 위치 선정이 좋았고 또 서울이 최근에 코너킥 상황에서 득점이 많습니다.
네.
직전 홈경기였던 광주전도 권완규 선수가 또 코너킥 골을 넣었고 저희가 이제 슈퍼스카이데이를 했던 전북전 때도 이유첸코가 코너킥 상황에서 어,
그렇죠.
그렇죠. 예.
세트피스 상황에서 또 골을 기록했거든요. 지금 헤더골이 서울이 리그에서 가장 많다고 하는데 어, 흔히들 이야기하시는 뚝배기 팀 에프씨 서울이라고 자신 있게 얘기 드릴 수 있겠죠.
네. 네, 그리고 지난 경기 때 일, 이 선의 연계 플레이가 조금은 아쉬웠다라는 평이 있었는데요. 오늘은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네, 오늘 공격적으로도 굉장히 좀 간결하게 선수들이 많이 터치수를 가져가기보단 상대가 좀 밀집 수비를 좀 수비적으로 좀 내려섰던 경향들이 좀 있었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터치수를 많이 가져가기보단 이렇게 간결하게 패스로서 길을 열어내고 전반 초반에도 미드필드인 뭐 이승모라던가 아주 좀 날카로운 에, 두 차례 중거리 슛도 이어졌죠. 네.
아, 방금 장면 또 류재문 선수의 중거리 슛이었는데 굉장히 기가 막히게 맞았고요. 일단 이승모 선수의 이 중거리 슛도 지금 기성용 선수가 부상인 상황에서 류재문도 이승모도 어려운 역할을 정말 잘해주고 있거든요.
네.
그리고 아주 과감한 슈팅까지 돋보였고 지금도 보시는 것처럼 이제 공격진들, 특히 이유첸코 선수가 좀 내려오거나 측면으로 빠져서 이선 자원들에게 공간을 많이 만들어줬습니다. 그러면서 어, 풀백에 있는 강상우가 안쪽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는 또 한승규 선수가 좋은 또 기능을 해내면서 에프씨 서울이 경기 초반 수원에프씨를 상대로 전반 분위기를 주도할 수 있었죠.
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에프씨서울뿐만 아니라 수원에프씨에도 안데르손 선수 그리고 그의 듀오죠. 이승우 선수 이야기를 안 해볼 수 없겠는데 이 두 선수의 활약은 오늘 좀 어땠나요?
아무래도 이제 수원에프씨가 저희 이제 현영민 위원님과 제가 같이 보면서 이제 느꼈던 거지만 김은중 감독이 계속 선수들에게 전반에 라인을 올릴 것을 지시했는데 전체적으로 수원에프씨의 수비 라인이 좀 뒤쪽으로 밀려 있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위쪽에 올라가 있는 공격진과 아래쪽의 수비수들 간의 거리가 멀어지면서 공격을 나가는 데 있어서는 이승우나 안데르손 그리고 혹시 윤빛가람에게 조금 의존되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런데도 지금 보시면 선수들의 숫자는 적을지언정 안데르손과 이승우는 굉장히 고군분투했습니다. 특히 이승우 선수는 정말 센스 있는 드리블, 간결한 연계들을 보여주면서 역시 이승우 선수의 재능이 아주 대단하고 특출나다라는 것을 분명히 느끼게 했던 장면들이 많았습니다.
네, 지동원 선수가 들어오기 전까지 정통 구 번 스트라이커가 없는 상황에서 이 두 선수가 뭐 솔로 플레이라던가 또 컨비네이션 플레이, 뭐 두 선수가 좀 공간을 찾아 들어가면서의 주고받는 움직임들은 상당히 좋았거든요.
물론 이제 결실을 맺어내지 못했지만 수원에프씨가 자랑하는 뭐 이승우와 안데르손 이 콤비라인은 오늘도 좀 계속해서 상대를 좀 괴롭히기에는 충분했다. 저는 이렇게 좀 판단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오늘 정말 이 상암벌을 모든 홈 원정 팬들을 통틀어서 박수를 치게 만들었던 선수가 있습니다. 바로 손준호 선수인데요. 무려 삼 년 팔 개월 만에 돌아왔습니다. 어, 정말 박수로 환영하는 그 모습이 인상 깊었어요.
그렇죠. 경기장 이 사면에서 모두 박수가 나왔습니다.
네.
저희가 아무래도 모두가 알고 있는 우리 손준호 선수가 정말 일 년하고도 꽤 긴 시간, 예, 박문성 해설위님의 말씀을 빌려서 작년 오월이 이제 마지막 실전 경기 출전이었거든요.
네.
정말 오랜만에 이제 손준호 선수가 기회를 잡았는데 저도 사실 예상하지 못했던 어, 파격적인 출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깜짝 놀랐고 한편으로서는 반가우면서도 많은 응원을 더 보내게 되더라고요.
그렇죠.
오늘 보니까 손준호 선수가 그래도 아, 백 쓰리, 이게 센터백 사이로 내려와서 백 쓰리를 만들어주는 움직임이라든지 전체적으로 후방 빌드업을 이끄는 모습, 태클도 한번 성공했던 모습이 있어서 아, 손준호 선수의 예전 이 한창 전북에서 보여준 또 포항에서 보여준 그런 가벼운 몸놀림을 느낄 수 있어서 굉장히 좀 반가웠습니다.
네, 경기를 컨트롤하고 경기를 좀 만들어가는 상황인데 사실 투입됐던 상황은 팀이 지금 뒤지고 있던 상황에서 투입됐기 때문에 경기를 좀 조율하고 공격적으로 좀 나가기를 원했지만 앞쪽에 이제 공격수를 많이 포진시키다 보니까 뒤쪽 후방에서 쓰리백 앞에서의 좀 경기 조율을 하는 역할만, 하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패스 성공률은 굉장히 좀 높았던 그런 경기를 좀 평가를 하고 싶습니다.
네, 좋습니다. 정말 인상적이었던 다시 K리그로 돌아온 손준호 선수의 모습이었고요. 어, 수원에프씨의 이야기를 조금 더 이어가자면 어, 일 대 영으로 뒤져있던 상황이었습니다만 네, 이제 김은중 감독이 교체 전술을 통해서 후반전엔 조금 공격적인 모습을 가져가기도 했어요.
맞습니다. 백 쓰리로 변화를 줬습니다. 정승원 선수를 오른쪽 윙이 아닌 왼쪽 윙백으로 돌리고 그러면서 강상윤 선수 아, 그리고 이제 이재원 선수가 같이 미드필더를 꾸리면서 삼 이 오와 같은 공격적인 형태가 됐거든요.
네.
아무래도 그 상황에서 수원에프씨가 조금 더 공격으로 올라가는 숫자가 많아지고 김은중 감독이 원하는 대로 수비 라인도 끌어올려지는 상황이 많았기 때문에 후반전은 수원에프씨가 주도했지만 중앙으로 잘 좁힌 에프씨 서울이 수원에프씨에게 넘어간 흐름조차도 잘 견디고 막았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좀 전반전에는 수비적으로 좀 내려서다 보니까 또 선실점을 먼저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김은중 감독도 라인을 끌어올리고 싶긴 했지만 미드필더와 수비 간격이 너무 벌어지다 보니까 후반전에 뭐 선수 변화나 전술 변화를 가지고 백 쓰리로 좀 돌아섰습니다. 그러면서 공격적으로 좀 경기 운영할 수 있는 공격수를 좀 많이 투입시키면서 강성진에게 추가골을 내주기 전까지는 상당히 에프씨 서울을 괴롭히면서 몰아붙였습니다.
네.
하지만 이제 결국 득점이 터지지 않았고 이 두 번째 강성진에게 실점한 부분이 좀 치명적인 실점이 되면서 오늘 마지막 윌리안에게까지 골을 허용을 하게 됐고요. 계속해서 뭐 두드리면서 중거리 슈팅뿐만이 아니라 공격에서도 많은 찬스를 잡아내긴 했지만 결국 이제 결과물을 만들어내지 못하면서 아, 결국 이제 서울에게는 이런 안 좋은 징크스가 오늘도 좀 이어졌다, 이렇게 좀 예, 보고 싶습니다.
네, 정말 징크스를 무시할 수 없는 게 지금 원정 경기도 그렇고요. 서울이 이겼고 지금 홈으로 왔을 때 십팔 라운드도 또 한 번 서울이 이겼습니다.
네.
어, 정말 이 수치를 저희가 무시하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기억하기로는 여덟 경기 무승으로 이제 좀 기억을 하는데 그만큼 수원에프씨가 아, 이상하리만치 맞대결에 대한 징크스 서울을 상대로 좀 겪고 있고 강원에프씨전에 이어서 지금 수원에프씨가 이 연패입니다.
네.
아무래도 그런 부분에 대한 아쉬움은 있지만 그래도 워낙 전반기를 잘 거쳤던, 잘 만들었던 팀이기 때문에 수원에프씨가 빠른 반등을 다시 한번 할 수 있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어서 서울의 두 번째 골입니다. 바로 강성진 선수의 골이었는데 이때부터 김기동 감독이 이제 세레머니를 하기 시작하죠.
그렇죠. 아직 아, 안심할 수 없었던 일 대 영 살얼음판 리드를 가져가다가 강성진 선수도 아까 우리 인터뷰할 때 얘기했지만 처음에는 예측하지 못하다가 린가드가 흘려줬을 때 사실 센터백과 일 대 일 상황에서 순간 스피드를 바탕으로 잭슨 선수를 제꼈단 말이에요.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네.
거기다 이제 침착한 왼발까지, 여기서도 이제 워낙 이제 빠른 속도를 가진 선수다 보니까 왼발잡이고 볼을 왼쪽에다 이쁘게 잡아놓고 마무리까지, 아, 본인이 침투 움직임뿐만이 아니라 마무리까지 굉장히 좀 백 점 만점에 백 점. 그리고 또 본인이 들어가기 전에 이 박성훈 선수가 먼저 득점을 올린 거에 대해서 아, 뭔가 좀 동기부여도 됐고, 아, 이 득점으로써 앞으로 뭐 호날두뿐만이 아니라 뭐 윌리안 다른 공격수들과도 충분히 좀 경쟁할 수 있는 아주 소중한 본인에게는 득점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오늘 김기동 감독의 오늘의 교체술 또한 성공적이었습니다. 지난 울산 원정 때 이황재 위원이 백이십 퍼센트 성공이었다라고 했는데 오늘도 교체로 들어간 윌리안이 마지막 삼 대 영
네.
네.
결승골을 넣었습니다.
그렇죠. 강성진 선수도 그렇고 뭔가 경기 중 변화를 준 옵션들이 계속해서 김기동 감독의 믿음에 부응을 하고 있는데 일단 안 좋았던 홈 연패 기록도 끊었고 경기 끝나고 이제 수호신 분들 앞에서 김기동 감독도 승리의 세레모니를 마음껏
네. 그쵸.
네.
했거든요. 그간의 갈증이 얼마나 컸을지 이제 조금 분위기가 바뀌고 있고 무엇보다 기동 매직은 여전히 통했다는 것을 보여줬기 때문에 에프씨 서울에게도 김기동 감독에게도 이번 경기는 상당한 자신감을 주었을 것 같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두 분과 함께 오늘 경기 전망부터 또 포스트 매치까지 만나봤고요. 이어서 두 팀의 오늘 경기 이후 일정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홈팀 에프씨 서울인데요. 어, 다시 한번 홈팀, 어, 홈 경기를 치르는 서울입니다. 십구 라운드 상대는 최근 가장 기세가 좋은 강원입니다. 어, 유월 이십육일 수요일 이곳 상암벌에서 펼쳐지고요. 이어서 토요일인 이십구일에는 전주성 원정을 떠납니다. 그리고 칠월의 첫 경기는 육일 토요일이죠. 제주에서 이십일 라운드를 치르게 됩니다. 이어서 수원에프씨의 다음 일정 확인해 보시죠. 수원에프씨는 짧은 휴식 기간을 갖고요. 유월 이십오일이죠. 화요일에 광주를 홈으로 불러들여서 십구 라운드를 펼칩니다. 이어서 이십구일 토요일에는 대전으로 원정길을 떠나고요. 칠월의 시작은 조금 험난한 모습으로 보입니다. 연이어 상위권 팀들을 만나게 되는데 칠월 오일 금요일엔 울산과 홈경기를 치르고 칠월 구일 화요일에는 김천과의 이십이 라운드를 위해 원정을 떠납니다. 네, 그럼 이어서 현재까지의 순위 확인해 보시죠. 오늘 순위 정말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오늘 뭐 김천이 뭐, 뭐 연승을 달리던 강원을 잡으면서 리그 일 위 자리로 또 올라섰거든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좀 하위 팀이 또 대전도 오랜만에 승리를 거뒀습니다. 그래서 아마 순위가 좀 중상위권이 좀 요동치는 하루가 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제 저희가 오늘 이렇게 함께 해보셨는데 오늘도 삼 대 영 대승이 나왔습니다. 두 분 소감 어떠신가요?
네, 일단 뭐 린가드와 이승우 선수의 대결 굉장히 중요했고요. 예, 지금 뭐 저희가 조명이 있다
네.
<laughs> 네.
보니까 예, 저희 같이 놀자고 지금 예,
네.
곤충까지.
모기나 애, 아이들이 같이
네.
네, 퇴근 메이트가 붙었네요.
놀고 있거든요. 예, 굉장히 좀 즐겁고요.
네. 네.
네, 아주 뭐 오늘 경기 린가드와 이승우 선수의 공격 포인트는 없었지만 그 외에 다양하게 아주 뭐 팬분들이 좀 즐길 수 있는 경기들 양팀 선수 최선을 다해줬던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이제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의 홈 승리 지켜보는 저 입장에서도 아, 이 승리를 빨리 해야 분위기가 올라올 텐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아, 서울월드컵 경기장에서 팬분들이 정말 갈증했을 승리를 거뒀기 때문에 보다 더 이제 아주 기분 좋은 열광적인 분위기를 느낄 수 있었던 것 같고요. 수원에프씨의 경우도 분명 맞대결 징크스를 극복하지 못한 것은 아쉽지만 올 시즌 하고자 하는 축구가 상당히 매력적이고 후반전을 보더라도 내용을 바꾼 능력을 보면 벤치의 힘이 대단한 것 같거든요.
네,
수원에프씨로 빠른 반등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여기서 인사드릴 텐데요. 바로 내일이죠. 저희 스카이스포츠는 제주로 떠납니다. 어, 오후 여섯 시부터 펼쳐지는 제주와 울산의 십팔 라운드 소준일 캐스터 이상윤 해설위원 조합으로 함께 하실 수 있고요. 다음 경기는 유월 이십오일 화요일입니다. 어, 오후 일곱 시 삼십 분부터 김천과 대전의 경기 보내드리겠습니다. 이 경기는 박봉석 캐스터 그리고 현영민 해설위원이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저희 슈퍼스카이데이는 칠월 제주에서 인사드리게 됩니다. 칠월 육일 토요일이죠. 제주와 서울의 이십일 라운드 프리매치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K리그의 시작과 끝 슈퍼스카이데이와 함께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두 분 너무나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K리그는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스카이스포츠 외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K리그는 스카이스포츠!
스카이 스포츠.